하루에 한 절이라도 성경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여디디야의 한절 묵상 시간입니다. 오늘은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라는 제목으로 고린도후서 13장 8절 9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. 우리는 진리를 거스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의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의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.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신앙의 본질을 진리를 거스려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고백으로 요약합니다. 진리는 곧 예수 그리스도이시며 그분 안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뜻입니다. 우리의 사명은 그 진리를 굳게 붙들고 오직 진리를 위해 살아가는 것입니다. 인간적인 욕심이나 세상의 유혹은 언제든 우리를 흔들 수 있지만 진리는 변하지 않습니다. 바울은 또한 자신의 능력을 드러내기보다 교인들이 진리 안에서 온전하게 서는 것을 가장 큰 기쁨으로 삼았습니다. 우리는 어떠합니까? 우리도 오직 진리를 위하여 삶을 선택해야 하지 않겠습니까? 때로 우리는 약하고 부족할지라도 진리가 우리를 붙들어 주심을 잊지 맙시다. 또한 나 자신의 강함이 아니라 다른 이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해지는 것을 기뻐하는 마음을 가지고 삽시다. 그리하여 날마다 진리 위에 굳게 서서 주님 안에서 함께 자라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. 다 함께 오늘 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자신의 삶에 적용될 수 있도록 음악이 마칠 때까지 개인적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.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